와, 오랜만이에요.
윤경아 안녕.
안녕. 뒤에 새로운 포스터가 아주 눈에 띄는 분. 나다. <laughs>
윤경아, 내가 카페에 추천곡 올린 거 봤어? <laughs> 들어봤어 그거?
네, 다 본다 했잖아요. 아, 아직 들어보진 못했어요. 내 리스트에 넣어놨어요.
그거 가사 한번 들어봐봐.
알겠어요. 나 퇴근길에 들을게요. 끝나고 바로.
그리고 나코랑은 언제 친해졌어?
아, 나코랑요?
응,
나코랑은 쥬리 통해서 저랑 친해지고 싶다고 먼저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연락처 교환해서 아까도 연락했어요.
응.
<laughs> 아까도 뭐 잘 지내고 있냐 이런 연락하고 왔어요.
윤경이 단발 너무 이쁘다.
아, 진짜?
응. 내가 저번 영통에서 물어본 거 기억나?
걱정했는데 다행이다. 응?
내가 저번 영통에서 물어본 거 기억나?
어떤 거?
그때 머리 상했다 그래서 단발 언제 할 거냐고.
뭐, 아, <laughs> 지금 한 8, 1, 12월에 맞지, 8월? 8, 9개월 지났는데 드디어 했네요.
응.
아, 한 달 전에 했으니까 10개월 정도? 응. 근데 저 어제 이만큼 다 잘랐어요.
또?
네, 저도 잘랐어요. 내 뒷모습 보면 저 그냥 초코송이에요.
이번 활동은 계속, 응.
<laughs>
귀여워.
귀엽다고요?
응.
고마워요. 걱정했는데.
오늘 머리띠 되게 이쁘다.
이번 활동?
이번 활동 계속 단발인 거지?
응. 네. 아, 근데 RIDE 때는 아마 히메컷이 제 컨셉인 것 같아요.
계속 붙여?
응, 그럴 것 같아. 아마도? 둘 다 보는 거죠?
내일은 못 올, 내일은 못 올 거야.
응?
탈락했어.
내일 못 온다고? 아, 알겠어. 결과 나왔구나. 내일 다음에 또 봐. 안녕.
6월 2일 날은 올 거야.
6월 1일에 보자. 안녕.
소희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. 오랜만이다.
긴소희 오랜만이네.
어때요, 김소희?
너무 잘 어울려.
아니요, 고맙습니다.
그리고 소희 뮤비에서 폭죽놀이 하는 장면에서 웃는 거 너무 이쁘더라.
진짜요?
어, 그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.
저 처음 들어보는 칭찬이에요. 그 뮤직비디오에서 그렇게 예뻤다고 해주는 칭찬 처음이에요.
눈웃음 되게, 어, 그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던데.
오,
응.
진짜요? 아, 되게 신기하다.
너무 이쁘게 담겨가지고.
고맙습니다. 다행이다.
요즘에 밥 잘 먹지?
요즘, 그렇죠. 저 지금 방금도 내가 좋아하는 녹차 라떼. 오빠는 밥 잘 드시고 계세요?
응. 밥 잘 먹고 오늘도 건강검진하고 왔어.
건강검진 잘했어요?
응, 응. 별 이상 없는 것 같아.
응, 절대 별 이상 있으면 안 돼요.
응.
알겠죠?
소희도 이번 활동 아프지 말고.
네, 저 이번에 진짜 건강해야 할 생각이니까 같이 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알았어.
우리 멋진 무대 할게요.
기대하고 있을게.
응, 기대 많이 해줘요.
응.
안녕!
안녕.
안녕! 바이바이. 오빠 안녕.
슈나. 슈나.
신아, 신아.
수윤이 내가 저번에 영통에서 다 너무 잘 놀아줘가지고 선물 샀어.
내가?
응,
진짜?
응.
그거 어떻게 <laughs>
줄 수 있을까? 이거.
받고 싶은데. 헉, 귀여워, 뭐야?
귀걸이.
귀걸이?
응.
진짜?
수윤이 목선이 이뻐가지고 링드롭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.
오빠, 뭐야, 아니, 그런 거 괜찮은데, 아니, 뭐 그런 거 준비를 다 했어요.
그리고 나 아버님 카페도 몇 번 갔었어.
카페?
응, 아버님 카페.
아, 우리 아빠 카페?
아버님도 뵙고 왔어.
아, 진짜로?
어,
웬일이야. 근데 우리 아버지도 몇 번 얘기했었어요. 수윤이 팬 왔다고.
응. 그때 몽이 얘기도 하셨어.
아, 진짜?
어, <laughs> 몽이 데려오려고 했는데 안 데려왔다고.
아, 우리 아빠 별 얘기 다 했어. 아, 우리 아버지 별 얘기 다 했네?
응. 그 요즘 음방 제일 마지막에 한다며.
<laughs> 어?
음방
은방.
제일 마지막에 한다며.
내가?
아니, 순서 로펀.
그래요?
응. 무대 부시고 부셔서.
이거 세상에. <laughs> 아, 깜짝 놀랐어. 나 진짜인 줄 알았어. 나 그런 얘기 들은 게 없는데 뭐지? 이러면서.
나중에 또 봐.
아, 진짜. 응, 고마워요.
안녕.
또 봐요. 오빠.
쥬리 안녕.
안녕하세요.
쥬리 오늘 머리 너무 이쁜 것 같아.
<laughs> 오빠가 더 예쁜데.
이거 달았어요.
아, 멋있어. 왕관, 왕관?
음.
이거 왕관? 아, 움직인다. <laughs> 좀 하고 싶어.
대면 팬싸 하면은 가지고 가고 싶은데
응.
이번에도 대면은 없는 것 같네.
아, 모르겠어요. 있으면 좋겠어요, 진짜로.
나도 보고 싶어. 그때 저번에 라디오 할 때도 꼭 오라 그래서 갔었는데 못 봐서.
응, 응, 응.
되게 뭔가 의리가 많이 있어서 기뻐요.
포스터 붙였어.
고마워요, 진짜.
쥬리 이번에 헤어랑 메이크업 너무 잘 어울려.
그래요? 무슨 노래가 제일 좋아요?
이번에 링링은 너무 신나고 라이드는 멋있는 것 같아.
와, 완벽한 곡 소개.
<laughs>
<laughs>
쥬리 이제 반말 좀 늘었어요?
늘었어, 늘었어.
그럼 다음에 영통할 때는 반말로?
완벽해. 응?
다음 영통할 때는 반말로?
응, 응, 응. 반말로 하자. 그럼 시간이 됐어요.
6월 2일 날 또 올게요.
사랑해요.
다현이 안녕.
아, 오랜만이에요.
그니까
<laughs> 공주. 아, 오랜만이에요, 진짜.
다현이 이번에 무대 하면서 계속 웃더라.
저요?
음,
<laughs> 신나니까.
<laughs> 웃으니까 되게 이뻐.
오, 우리 포스터. 아, 진짜요?
음, 음.
고마워요. 오, 열심히 해야겠다.
그리고 뮤비에서 빨간 옷 입은 거 나 진짜 처음에 봤을 때 연인 줄 알았어.
네. 빨간 옷? 빨간 옷?
그 줄무늬 있는 옷 있잖아. 그 뒤에 리본 묶은 거.
네네네네네네.
연인 줄 알았어.
유이 언니?
음, 처음 보고.
아, 진짜요?
어, 막냉이가 벌써 다 커가지고
오, 진짜? 신기하네. 아, 고마워요.
멋있더라.
뉴비도 많이 받고. <laughs>
오늘은 밥 먹었어?
저희 네네네네.
응. 아니, 먼저 말해.
어? 궁금한 거 있었는데, 저희 앨범 중에 무슨 노래가 제일 좋아요?
응, 응. 이번 거?
네, 세 개 중에. 말이 없까?
나는 라이드.
<laughs> 라이드 진짜요?
응, 응.
저도.
<laughs>
<laughs>
링링은 되게 신나고 라이드는 멋있어서.
예. 저도.
응.
링링도 진짜 신나서 좋은데, 오, 신나.
나중에 또 봐.
가드세요. 오빠도 밥 잘 챙겨 먹고, 진짜 건강해야 돼요.
건강하고. 안녕.
안녕! 또 만나요.
앙.
여보세요.
짠.
<laughs> 뭐야, 그거!
연희야,
<laughs> 귀여워. 그게 뭐예요?
이거 색깔 변하는 반지.
색깔 반지다. 대박! 오빠 어떻게 가지고 있어요?
나 이거 연희가 그 V앱에서 얘기해가지고.
동묘 가서 사왔어.
아, 진짜? 진짜로 뭐야, 고마워. 보여주려고 사온 거야?
색깔 변한다 이거.
오빠 무슨 색이에요?
나 지금 파란색.
파란색? 잠깐, 그거 봐주세요. 궁합.
궁합은 따로 안 나오고 파란색이면은 여유롭대.
나도 그러면 블루 블랙이니까 나도 파란색 할래.
그 연희야, 핫따따보이 제대로 도전해줄 수 있어?
똑같은 색깔. 아, 이제 할 수 있죠. 이제 하드타보이 그대로 할 수 있지. 해볼게요. 하타타보이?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그때 내가 아무 말이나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진짜 이상하게 돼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.
얼굴까지 빨개지던데.
진짜 너무 창피했어. <laughs> 너무 망해가지고. 오빠 아까 브이라이브 봤어요?
응, 응, 봤어.
스테이지?
다 보고 있어.
앞으로 더 많이 나올 거예요. 아, 시간 다 됐지? 와줘서 고마워요.
6월 2일 날 또 봐.
안녕!